말씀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 오신 복된 성탄의 새벽입니다. 변함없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우리를 위해 오신 우리 주 예수님의 성탄의 은혜와 평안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호산나 찬송소리 가운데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기뻐 맞이하지만 그 예루살렘 성의 기득권층이었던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예수님을 모략하고 또 예수님과 논쟁하면서 예수님의 권위와 예수님의 명망을 떨어뜨리기 위해 온갖 노력을 하는 것을 우리는 십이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장은요, 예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날선 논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그렇게 끊임없이 예수님께 도전하고 도전하고 도전하는 걸까요? 그들에게는 예수님 외에 더 사랑하는 게 너무 많았어요. 더 귀한 게 많았고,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영적인 통찰과 믿음이 자리 잡을 수 없었던 거죠. 성탄의 이 새벽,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알고 또한 우리가 바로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을 것입니다. 오늘 지혜로운 서기관 한 명이 예수님께 물었을 때에 예수님이 그 서기관에 답변하는 것을 보시고 칭찬하셨던 그 말씀, 삼십사 절에 있는 대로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오늘 이 말씀을 제목 삼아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삶이 되기 위해서, 그런 믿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새벽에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일 절로 십이 절의 비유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포도원 주인의 비유죠. 잘 기록되어 있는 대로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새로 준 주인이 얼마가 지나고 나서 그 소출을 새로 받기 위해 종들을 보내는데, 종들이 족족 농부들에게 험한 꼴을 당하거나 또는 죽임을 당하는 일이 이어지게 돼요. 처음 죽였을 때 주인은 충분히 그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빼앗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참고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요. 그 농부들에게 기회를 주는 거죠. 그래도 그들이 돌이키지 않으니까 끝내는 주인이 마지막 수단으로 내가 사랑하는 아들을 보낸다면 저들이 달리 대하지 않을까 기대를 가지고 그 아들을 보내는데, 농부들은 이 상속자만 죽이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될 것이다라는 끔찍한 생각으로 아들을 죽이는 참혹한 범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왜 이들이 이런 참혹한 짓을 저질렀다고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이들은 주인의 주인됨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포도원의 소출 일부를 새로 주고 나면 나머지는 자기들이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마저도 아까워하고 원래 주인 되었던 그 포도원 주인에게 돌려주지 않았다라는 것은 정말 엄청난 범죄고 엄청난 탐욕이죠. 거기다가 그 종들을 능욕하다니요. 더군다나 그 아들을 죽였다니요. 용서받지 못할 죄예요. 이 모습 가운데서 주님이 말씀하고자 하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인은 하나님이시고요. 종은 하나님께서 보냈던 선지자들을 일컫는 것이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듯이 그들이 죽인 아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그들이 죽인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농부들은 그럼 누구겠어요? 주인조차 알아보지 아니하고 주인의 아들조차 죽여버린 자기 자신들을 예수님께서 일컫는 것을 그들도 알아차린 거죠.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인 줄 알고 잡으려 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의 눈과 예수님의 명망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 못해서 이만 갈아요. 분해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려면 하나님 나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께서 유일한 구원의 길로 보이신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떨어진 채 상관없이 살아가는 불신앙의 사람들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따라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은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십삼 절로 십칠 절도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이 세금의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하고 곤경에 빠뜨리려는 시도가 나와요. 가이사, 황제죠. 시저라는 말의 이 음역을 성경에서는 그렇게 발음하는 건데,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바치라! 그러면 민중들한테 받냐? 저 사람도 로마의 통치를 인정하는 민족에 반역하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어. 그렇게 말하려는 것이고, 바치지 말라! 그럼 로마 당국에 세금을 내지 말라고 선동하는 사람이 있다고 고소하려고 함정을 판 거예요. 근데 그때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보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글과 초상이 누구 거냐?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고 하는 지혜로운 말로 그들의 흉계를 무력화시켜버려요.
주님께서는 가이사에겐 두려워서 세금을 바치는 그들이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보내신 메시아는 알아보지 못하면서 경외하지 않는 그들의 이중적인 신앙을 주님께서는 신랄하게 비판하고 계신 거예요. 야, 너희는 가이사가 두려워서 세금을 바치면서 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영광은 돌리지 않느냐? 주님은 그들을 질책하신 거죠. 눈에 보이는 이 땅의 통치자는 통치자로 두려우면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하 만국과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과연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의 주관자이신 주님을 온전히 믿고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선포되는 오늘이 주님의 오심을 감사하고 기념하는 성탄절이에요. 우리가 예수 없는 성탄절을 보내면서 사치와 향락에 빠져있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려면 오늘 우리는 과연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그 농부들처럼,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대적들처럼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은 무시한 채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은 고백하면서도 참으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점검해 봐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릴 뿐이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 있는 은혜와 생명을 얻고자 한다면은 주님은 오히려 건축의 모퉁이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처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의 규모를 결정하시는 우리의 능력이 주님이 되실 것을 믿음으로 다시 되새기는 이 성탄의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시상식이 계속 이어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참 마음이 좋은 게 수상하는 배우들, 연예인들, 가수들이 수상을 하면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러는데 마음이 뭉클한 거예요. 그 사람들 그 수상 소감하고 엄청난 악플에 시달려야 합니다. 꼭 거기서 종교를 밝혀야 되는 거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고 본인이 노력해서 그 상 받은 건데 뭐 하나님한테 영광 돌린다고, 그럼 다른 사람들은 아무것도 한 거 없다는 거냐? 모든 그런 악플과 질시가 있을 것을 알아요. 그렇지만 그들이 당당하게 밝히는 것은 그만큼 그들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심을 고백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으려면 이렇게 농부처럼 주님을 거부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처럼 주님을 시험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 굳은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 되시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팔 절로 이십칠 절은요, 부활에 대한 논쟁이에요. 예수님을 논쟁의 자리로 끌어들였던 사두개인들은 다윗 시대의 제사장이었던 사독 계열의 사람들로서 그들은 지극히 현실적이었고요, 천국과 신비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부활과 천사도 믿지 않았고요. 그들은 그 당시 대를 잇기 위한 유다의 풍습이었던 계대 결혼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시험해요. 부활이 있다고요? 천국이 있다고요? 천사가 있다고요? 그러면요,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한 사람이 대를 잇지 못하고 죽었을 때 그 형제들이 아내를 계속해서 취하게 되면 부활의 때에는 이 여인이 누구의 아내입니까? 그럴싸한 말 같지만 굉장히 무지하고 무식한 말이에요. 이 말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사장 계열의 사람들이 했다라는 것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 세상의 구분과 상식은 하나님 나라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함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으로 그들의 입을 침묵시켜 버리십니다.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너희가 오해하였도다. 하나님을 안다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안다는 너희들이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고 오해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깊은 은혜와 섭리인 부활과 영생조차 믿지 못하는 것이다라고 주님께서는 일깨워 주신 거예요. 영생은요, 사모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받을 수 있는 구원과 영생을 사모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으로 인하여 열리는 구원과 영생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어져 있는 사람밖에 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진실하고 겸손하게 또한 주님만 믿는 믿음으로 나아간다면은 주님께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신비인 부활의 은혜와 영생의 소망까지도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은혜를 예비하시고 주시고자 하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이들의 외식적인 그런 모습들, 진리에 대해 무지한 그 서기관들의 행태들을 지적하시면서 저들을 주의해라, 저들을 본받지 마라, 저들의 신앙을 따르지 마라 경고하십니다. 그들이 모른다 하지 아니하고 안다고 얘기했기에, 자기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따른다고 말하면서 그렇게 무지하고 그렇게 오해하고 그들의 진리를, 하나님의 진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받을 형벌은 굉장히 중할 것이다라고 경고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영생을 소망하는 건 신앙으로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잘 믿는 척 진짜 그리스도인 것처럼 외식적이고 그러나 정말 우리의 내면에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는 채 껍데기뿐인 신앙을 살아가느냐, 주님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가 참으로 진실되고 참으로 지혜롭고 참으로 하나님의 지식을 소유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만 열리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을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영생의 은혜와 소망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사람들이라는 것을 세상 가운데서도 드러내시는 은혜와 역사를 보여주실 거예요. 사두개인들과 같은 세속적인 신앙을 주의하십시오. 서기관들처럼 외식적인 신앙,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신앙은 버리십시오. 참으로 우리가 영생에 합당한 믿음과 겸손과 지혜로 오늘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분명하게 나타나고 드러나고 세워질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사랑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역시 사랑하지 않고서는 결단코 그 나라를 볼 수 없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이죠. 이십팔 절에 한 서기관이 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적대적인 마음을 품고 와서 묻지만 이 서기관은 예수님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사두개인들에게 지혜롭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와, 저분은 진짜 깊은 지혜와 통찰이 있는 분이구나. 그렇다면은 저분은 어떤 계명을 가장 크다고 생각하실까? 그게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서기관들은 율법을 다루고 기록하는 사람이거든요.
도대체 저렇게 지혜로운 분이라면, 저렇게 통찰이 있는 분이라면은 과연 그 수많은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을 중하다고 하실까? 예수님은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오 절의 말씀과 또 이웃에 대한 가르침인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하나님을 내 몸보다 정말 무엇을 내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 그래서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라고 답변하세요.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우리가 우상에 빠진 신앙을 과감하게 버리고 그 누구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그 사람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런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사랑만큼이나 하나님께서 내게 붙여주시고 나로 하여금 섬기게 하시는 그들을 하대하거나 함부로 대하거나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증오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나를 사랑하듯이 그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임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거예요. 이 답변을 듣고서 이 서기관이 무릎을 칩니다. 아, 선생님 정말 옳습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만한 계명이 없습니다. 그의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그 서기관을 칭찬하세요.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깝지만 사랑하지 않는다면은 하나님 나라에서 먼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그렇게 설교하셨잖아요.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해봐라. 척졌던 사람들과 화해하는 것도 좋고, 내가 섬길 수 있는 것을 섬기는 것도 좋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무엇이 좋을까 잘 생각해서 드리는 것도 좋고, 과연 우리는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있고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어지는 사건의 기록이 가난한 과부의 헌금이죠. 부자들이 계속해서 봐라, 나의 이 헌금을 봐라, 정말 과시하듯이 헌금하는 그때에 한 과부가 와서 너무나 초라한 돈, 너무나 적은 금액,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예수님께 드려요. 하나님 앞에 드려요. 헌금해요. 예수님이 그걸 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미 그 헌금을 드리는 과부의 심령을 꿰뚫어 보셨어요.
세상의 가치에서는 보잘것없는 돈인데 그 돈은 이 과부의 생활비 전부였다는 것을 주님은 아시고 계셨습니다. 세상적인 가치, 경제적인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자기의 전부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줄 수 있드렸던, 아낌없이 드렸던 이 과부의 드림이 그 누구의 보다 더 많은 것을 드린 것이다라고 주님이 칭찬하세요. 과연 우리는 이 과부처럼 내 것이 무엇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릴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사랑에도 부족함이 없고 이웃과의 사랑하는 데 있어서도 인색함이 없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까운 사람들이에요. 이런 삶의 비결이 뭐겠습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앞에 드림이 아깝지 않을 거예요. 이웃을 정말 사랑할 수 있다면, 이웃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 사람에게 내어주는 것이 아깝지 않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진실함과 행함으로 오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누리는 내가 다른 이들에게 그 사랑을 전달함으로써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은 사람임을 오늘도 드러내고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천하 모든 사람에게 영생과 소망이 되시기 위해 주님이 오신 기쁜 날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하나님의 나라는 열리고 세워지고 확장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참으로 믿고 그분을 따라가는 제자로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면은 내가 주인인 삶을 버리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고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세상의 헛된 것을 복이라고 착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거나 오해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을 온전하게 누리는 믿음과 지혜로 오늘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사랑 가운데 세워짐을 체험하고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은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서고 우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질 것을 기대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복된 성탄의 새벽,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오늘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는데 그때 유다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이 세상이 주님을 거부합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주님을 함부로 대합니다. 교회를 조롱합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소망이요 영생이 되신 이 성탄의 새벽, 주님, 그때 주님의 오심을 맞이했던 첫 성탄의 그날처럼 목자가 되어 또 동방의 박사들이 되어 주님, 참으로 주님을 영광으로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주인으로 믿고 따라가는 신앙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에 대해 오해하거나 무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 안에 있는 영생을 소망하고 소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아니하고 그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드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